네, 여러분들 제 친구 자영업다마고치 친구가 오랜만에 이제 얼굴을 비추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제 친구 미용 그만뒀냐고. <laughs> 미용하다가. 그게 아니라 네가 좀 얘기해.
아, 제가 그만둔 게 아니고 제가 자영업다마고치 유튜브에서도 많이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게 뭐 이사하기도 했었고 뭐 자격증 딴다는 그 핑계 하에 제가 유튜브를 좀 많이 소홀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자격증을 드디어 취득했습니다. 드디어 제가 여러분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격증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국가 자격증이죠?
국가자격증입니다.
네. 그 자격증 따면서 얼마나 걸렸죠?
기간으로 치면 학원 다니고 지금까지 한 6개월 걸렸죠.
6개월 걸렸어?
네.
근데 친구 네가 좀 자격증 준비하면서 좀 이야기를 좀 해줄 수 있어? 어땠는지, 뭐 준비하면서 어떤 것들이 좀 힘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사실 나는 이 미용을 하는 것도 처음이었잖아. 그래서 나는 학원을 다니면서 학원 이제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대로 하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근데 가르쳐주는 거는 정말 하는 방법, 어떻게 하면 자격증 딸 수 있습니다 라는 공식 같은 것만 배우는 거지, 무조건 국가 자격증은 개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학원에서 진짜 4, 5개월 정도 배웠던 거는 배웠던 건데 그 이후로 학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가지 못하고 한 2달, 한 4주 동안 집에서 혼자 열심히 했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유튜브 막 동영상 보면서. 그때 실력이 엄청 많이 늘었어.
그러니까 한 번에 붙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되게 축하해.
한 번에 붙었어요. 감사합니다.
아까 내가 밥 샀잖아, 그래서. <laughs>
<laughs> 불배.
그러면은 하면서 이게 6개월 걸렸나? 지금 우리?
기간으로 치면 6개월 걸렸지.
6개월 걸렸지? 이제 6개월 걸렸고, 앞으로 저희 이제 계획은 뭐냐면 커트 교육을 하는 기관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3개월을 하고 3개월은 무보수로 뭐 매출의 10%를 받고 뭐 일을 하는 그런 개념에 대한 학원들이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 이제 가서 취업을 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근데 그 학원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내가 알아봤는데 뭐 브랜드가 엄청 많아. 어떤 데를 가도 상관이 없는 거야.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 미용이라는 거는 다 똑같아요. 내가 손으로 하는 거고 내가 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기 때문에 사실 기본 베이직을 가르치는 것은 다 비슷할 거야.
음, 음, 음,
비슷하기 때문에 어딜 가도 괜찮고, 그냥 내가 가장 판단하기 제일 좋은 기준은 네가 그냥 집 앞에 가까운데.
음. 가까운데.
왜냐하면 커트 배우는 것도 다 기본 베이직 다 똑같을 거고, 펌을 하는 것도 똑같을 거고, 뭐 사람이 누가 가르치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근데 어차피 내가 또 중간중간에 이제 보충도 해줄 거고 알려줄 거니까 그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일단 빨리 이제 학원 알아보고 이제 하는 게 좋지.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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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그 학원들 보니까 3개월에서 6개월 과정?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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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3개월은 무료 이제 교육 과정. 그 나머지 3개월은 이제 실습. 뭐 현장 실습, 뭐 군부대 실습도 가고 막 그러더라고. 이제 나는 이제 머리를 많이 만져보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되는 거지.
그치? 음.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친구랑 이제 정리를 제가 좀 해보면, 친구가 자격증을 땄죠. 친구 같은 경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인턴으로 <laughs> 들어가서 뭐 2년, 3년 정도를 하기에는 솔직히 이제 좀 약간 늦은 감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좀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일단 먼저 자격증을 따야 돼요.
그치, 그치.
일단 미용을 하려면 자격증을 따야 되기 때문에 지금 6개월이 소모가 됐습니다.
음,
6개월이 소모가 됐고, 이제 이거 딴 다음에 미용을 교육해주는 곳이 있어요. 무료로. 커트나 이제 이런 디자이너 과정을 6개월 과정으로 해가지고 좀 속성으로 가르쳐주는 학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어떤 구조냐면, 왜 이렇게 무료로 가르쳐주냐면, 3개월 동안은 커트랑 이런 펌 뭐 이런 것들을 알려줘요.
음, 음,
알려주고 나서 3개월은 거의 이제 무보수, 그러니까 거의 무보수로 아카데미에서 만들어 놓은 실습장으로 가서 이제 무보수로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커트비가 뭐 3,000원, 뭐 6,000원 이래요.
음. 그치, 그치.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커트비가 3,000원, 6,000원 이러는데, 거기서 이제 그걸 통해서 3개월 동안에 이제 수익을 또 이제 얻는 거예요. 그 아카데미에서.
음, 음.
당연히 뭐 3개월 동안 알려줬으니까 이제 3개월은 이제 무보수인 것도 있고, 뭐 아니면 매출액의 10%인 것도 있는데, 뭐 매출액의 10%면 사실 뭐 한 30만 원에서 많이 받아봐야 한 70만 원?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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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받아도 50만 원도 못 받을 거야.
그치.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지. 이제 다른 친구들은 나이도 어리고, 실질적으로 그 친구들은 이 미용실에서 2년, 3년 동안 경력을 쌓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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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 지금 시간을 엄청나게 줄이고 있는 거니까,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치, 그치.
1년 동안 이제 너는 죽었다 생각하고 해야 돼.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면 안 돼.
어,
그냥 이것만 해야 돼.
정말 오로지 미용만.
이것만 해서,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나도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나도 이제 미용을 10년 이상 해보니까 느끼는 거는, 나도 이제 지금 미용실도 이제 갖고 있고, 내가 미용실 차려보고 직원들도 이제 써보고 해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잘 생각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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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인턴 친구들이 여기 와서 일을 하면서 일을 배우잖아?
그치.
근데 사실은 뭐 샴푸라든지 뭐 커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제 일을 하면서 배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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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게 미용실에 와서 일을 하는 건 뭐냐면, 기술을 배우러 오기보다는 돈을 벌기 위한 방법을 배우러 온다고 생각하면 돼.
음, 음. 아, 그치.
그러니까 고객님들과 상담하고 이야기하고 여기서 매출을 잘하고 있는 선생님들을 보면서, 이 사람이 만약에 매출을 뭐 1,000만 원을 해서 뭐 월급을 300만 원을 벌어가, 뭐 아니면 2천만 원을 해서 뭐 월급을 뭐 500만 원, 800만 원, 1,000만 원씩 벌어가, 뭐 이런다 치자.
그치. 음, 어, 음, 음, 음,
그러면 그걸 통해서 보고 배우는 것 뿐이지, 사실 기술만 놓고 하루 종일 배운다 그러면은 금방 그 시간이 줄어들잖아.
음, 음. 그렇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기술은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네가 정말 바짝 노력해서 하루 12시간 내내 계속 일을 하면, 연습하고 계속하면 채워지겠지.
음, 음, 음.
근데 이제 나머지 부분들 뭐냐면, 고객님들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상담을 어떻게 해서 재방을 이끌어내는 단골 손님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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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또 집중해서 파야지.
내가 지금 너한테 헤어 디자이너로 성공하라고 얘기 안 했잖아.
그럼 맞아. 처음부터 비즈니스.
우리의 목표는 뭐야? 그럼 사업가가 되는 거고 이제 미용실을 차리는 거잖아.
그렇지.
그걸 이제 배우기 위해서 이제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미용 이거 자격증 따고 디자이너 되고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계속 하면서 이제 뭐 사업도 새로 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같이 하기로 했잖아.
그럼.
그래서 그 부분을 하는 과정의 일부기 때문에, 근데 이 기본 베이스가 탄탄해져 있어야 네가 이제 자리를 빨리 잡겠지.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 그 송현쌤이 말했던 것처럼 이 자격증 이건 진짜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제가 인생의 100을 놓고 보면 단 1% 될까 말까한 인제 막 시작에 불과한 단계라서 아직 갈 길이 멀고 험할 거라 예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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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어쨌든 자격증을 땄으니까 이제부터 진짜 열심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인정. 그래도 한 번에 딴 거는 진짜 인정한다. 근데 나는 자격증 3개월 만에 땄거든. 시간은 너는 두 배로 써야지.
다른, 그렇지.
남들 놀 때, 그리고 예를 들면 우리 미용실에서 인턴 친구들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하잖아. 근데 그 시간에 너는 지금 기술을 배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는 거기에 좀 완전히 올인해서 확실하게 네 걸로 만들어야지. 그리고 뭐 그 외에 이제 뭐 부족한 부분들은 또 이제 나중에 또 한 3개월 정도는 내가 또 교육을 해줘야 돼. 커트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아까 밥 먹으면서 엄청 많이 혼났거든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을 제가 정말 꾸준히 성실하게 하기로 처음 약속을 했었는데 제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그 친구가 먼저 말했지만 6개월 동안에 미용 기술을 남들보다 훨씬 배로 빨리 성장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일단 미용에 초집중을 해서 먼저 기술 향상에 먼저 목적을 줘야 되고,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정말 열심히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어떻게 해야 되죠?
하루에 하나씩 무조건.
인스타그램은 매일매일 해.
<laughs> 매일매일.
그리고 유튜브는?
유튜브는 일주일에 2개 목표로 하겠습니다.
진짜? 오케이. 그렇게 하면 성공합니다. 이거를 이제 인스타그램을 매일매일 하고 유튜브를 일주일에 2개씩 올리게 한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이걸 가지고 뭐 돈을 많이 벌어 이게 아니라 습관을 만드는 이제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거를 꼭 우리가 하기로 해가지고 이제 이 부분을 계속 지켜나가면서 나중에 뭔가 힘든 일이 왔을 때도 계속 습관적으로 그냥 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들기 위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사업을 하거나 내가 뭔가 일에 대해서 성공을 하고 싶을 때는 내가 계속 그거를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굉장히 크게 바뀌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친구도 이제 같이 하기로 했으니까 같이 하자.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저희의 이제 꿈은 전에도 이제 1부에서도 1화에서도 얘기했겠지만 이제 미용실 차리는 게 꿈이 끝이 아니라 이제 미용실을 차리고 우리가 또 다른 사업들을 계속 할 수 있게끔 같은 파트너로서 이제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서로 약속한 거나 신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자는 얘기지.
음, 음.
그래서 궁금한 거 없어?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또 있으면 물어봐. 지금 부드럽게 얘기할 때. <laughs> 또 와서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뭘 배웠는지 이런 것들을 좀 지금 이제 보면은 구독자분들도 약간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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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많더라.
이걸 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면서 같이 공유해주고 같이 올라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6개월 안에 저희가 저희 모습들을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저도 유튜브 계속 할 거고, 이제 송현쌤 채널도 계속 진행할 건데, 일단 제가 6개월 단기 과정 세워놓은 거를 어떻게 실천하는지 그 영상 가끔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6개월 안에 또 사업을 또 뭔가를 새롭게 지금 벌리는 게 있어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면 다시 여기에 또 소개를 시켜드리고 저희 둘이 또 같이 할 수 있는 사업을 지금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나중에 이제 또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지 이 부분을 보면서 또 같이 또 공유하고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